안녕하세요. 오늘은 사각 수세미인데요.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이렇게 이용해서 이렇게 한길 긴뜨기로 이렇게 해서 사각 수세미를 떴습니다. 같이 떠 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링을 이렇게 하나 조그맣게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잡고 이렇게 해서 고리를 이렇게 만들으셔도 돼요. 이렇게 가리를 하나 만들고 사슬을 22개를 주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두 개, 22개 이렇게 하셨으면 22개 하셨죠? 그러면 한길 긴뜨기를 뜰 거예요. 하나, 둘, 세 번째, 세 번째에다 넣고 한길 긴뜨기를 뜨고요. 사슬 하나 하고 같은 데다가 한길 긴뜨기를 또 하나 뜨세요. 그 다음에 여기다 했죠. 하나, 둘, 세 번째, 세 번째에다 넣고 한길 긴뜨기 뜨고 사슬 하나 하고 한길 긴뜨기를 하나 더 뜨고요. 또 하나, 둘, 세 번째 한길 긴뜨기 뜨고 사슬 하나, 같은 데다가 한길 긴뜨기 하나 더, 하나, 둘, 세 번째 뜨고 사슬 하나, 같은 데다가 한길 긴뜨기 하나 더, 이렇게 해서 끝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하시면 돼요. 여기 끝에 여기 하시고 끝에는 여기 하나를 뜨셔야 돼요. 그 다음에 하나 뜬 다음에 사슬 3개 올리고요. 사슬 3개 올리고 돌려주세요. 돌려주신 다음에 여기다 넣을 거예요. 여기다 넣고 옆에다 넣고 4개가 됐죠. 여기 5개 중에서 4개를 빼고 2개 빼고 사슬 하나 또 감아서 여기 넣었던 데다 넣고 감아서 넣었던 데, 아니 여기 새로운 데 넣고 4개만 빼요. 4개만 이렇게 빼고 2개 빼고 사슬 하나, 여기 넣었던 자리에요. 여기 이렇게 넣었던 자리 여기다 하나 넣고 또 옆에 코에다 하나 넣고 4개가 되면 다 빼고 2개 빼고 사슬 하나, 또 여기 같은 데다 넣고 또 옆에다 넣고 4개를 다 빼주고 2개 빼고 사슬 하나, 여기 넣었던 자리에다 넣고 옆에 코에 넣고 4개를 다 빼고 2개 빼고 사슬 하나, 또 여기 넣었던 자리 또 옆에 코 사슬 하나, 옆에 여기다 넣고 감아서 옆에다 넣고 4개 다 빼주고 2개 빼고 사슬 하나, 하나 감아서 옆에 둘, 4개만 빼고요. 2개 남은 거 빼고 사슬 하나, 하나, 둘, 사슬 하나 하고 하나, 둘, 다 빼주고 2개 빼고 사슬 하나, 또 하나, 둘, 4개 다 빼고요. 2개 빼고 또 사슬 하나, 4개, 또 여기서 4개 빼고 2개 빼고 사슬 하나, 한 번 더, 하나, 여기 끝에 여기다가 둘 넣고 빼주고 한 번 여기 끝에 감아서 여기 끝에다가 넣어주고요. 끝에도 해야 돼요. 하나 하고 두 개. 그 다음에 여기다가 끝에 여기 한길 긴뜨기를 또 떠야 돼요. 마지막에 한길 긴뜨기 같이 떠야지 맞아요. 이렇게 해야지 맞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단째 올라가요. 하나, 둘, 세 개 하고 돌려서 요 끝에 여기 있죠? 여기다 넣어야 돼요. 하나, 둘, 사슬 하나. 여기 했던 코에다 넣고 감아서 넣고 4개 다 빼주고 2개 빼고 사슬 하나, 하나, 둘, 2개 빼고 사슬 하나 주고 또 같은데 했던 데다가 한 번 더 넣어요.
사슬 하나. 여기 했던 자리, 여기 했던 자리에다 한 번 더 넣는 거예요. 또 감아서 옆에 코에다 넣고 사슬 하나. 했던 자리에다 넣고 감아서 옆에 코에다 넣고 요 4개만 빼고요. 2개 빼고 사슬 하나. 이런 식으로 계속 뜨시면 되는 거예요. 같은 자리, 여기 같은 데 했던 자리 또 옆에다 하나, 4개만 이렇게 해가지고 옆에 코에다 넣고 4개만 빼주고 2개 빼고 사슬 하나. 또 했던 자리 옆에 4개만 빼고 2개 빼고 사슬 하나. 한 번, 두 번 빼고 사슬 하나. 한 번, 두 번 다 빼주고 4개 빼고 2개 빼고 사슬 하나. 하나, 둘, 한 번, 두 번, 사슬 하나, 한 번, 두 번, 4개 빼주고 2개 남은 거 빼고 하나 하고 저기 끝에도 해야 돼요. 한 번, 두 번 하고요. 4개 빼고 2개 빼고 사슬 하나 하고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한길 긴뜨기를 또 해야 돼요. 끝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이렇게 해야지만 여기가 맞아요. 이렇게 끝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해야 돼요. 이렇게 지금 한 단, 두 단, 세 단 떴죠? 한 단 더 뜨겠습니다. 하나, 둘, 세 개 하고 돌려서 요 끝에 여기도 넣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하나, 둘, 여기다 넣고 했던 자리에 여기 한번 했던 자리에다 넣고 4개 빼고 2개 빼고 사슬 하나, 하나 또 하고 4개 먼저 빼고 2개 빼고 하나 하고 하나 하고 2개 하고 4개 먼저 빼고 2개 빼고 사슬 하나. 이렇게 해서 한 단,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네 단 여기까지 떠갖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실을 바꿔줄 거예요. 여기까지 왔죠? 여기까지 왔으면 여기서 실을 흰 실로 바꿔주고요. 흰 실로 바꿔주고 사슬 3개 올려줘요. 사슬 3개 올려주고 여 끝에서부터 하나, 옆에 코 4개 빼고 2개 빼고 사슬 하나, 하나, 2개 하고 4개 빼주고 2개 빼주고 사슬 하나. 이렇게 해서 하얀 실로 두 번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노란 실로 4단, 그럼 10단 되죠. 10단 되면 쓰기 좋은 사이즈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요 끝까지 한번 떠볼까요? 요 끝까지 한번 뜰게요. 하나 하고 두 개 하고 같은 데다 하고 옆에 코에다 하고 같은 코에다 하고 옆에다 하고 4개를 먼저 빼주고 2개 빼고 사슬 하나, 한 번, 두 번 하고 4개 먼저 빼주고요. 2개 빼고요. 사슬 하나 하고요. 한 번 하고 두 번 해서 4개 먼저 빼주고 2개 빼고 사슬 하나, 한 번, 두 번 하고 4개 빼주고 2개 빼주고 하나, 한 번 더 하고 여기도 한 번 하고 4개 빼주고 2개 빼주고 사슬 하나, 둘, 한 번, 두 번, 4개 빼고 2개 빼고 사슬 하나. 여기도 끝에도 이렇게 하고요. 끝에서 이렇게 하고 사슬 하나 하고 요 끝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해줘야지 돼요. 그리고 똑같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게. 야, 한 단 더 뜨고 노란 실로 또 바꿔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 10단 떠가지고 오겠습니다. 여기 하얀 실 두 줄 떴잖아요. 두 단 떴으면 여기서 이제 노란 실로 바꿔줘야 되잖아요. 노란 실로 바꿔줄 때 여기다가 올려가지고 이렇게 바꿔줬어요. 바꿔주고 이제 노란 실로 바꿔주고 하나, 둘, 세 개 올려주고요. 돌려서 여기서부터 또 이렇게 뜨시면 되는 거예요. 똑같이 까지 한 것처럼 뜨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또 노란색 4단 떠가지고 오겠습니다. 이제 10단 다 떴어요. 10단 다 했으면 이제 여기서 마무리해서 실 잘라주고요. 마무리 하시면 돼요. 여기도 마침 잘라주고 돗바늘 이용해서 마무리까지 끝낼게요. 마무리는 이 정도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또 여기도 실이 짧으니까 실이 짧을 때는 이렇게 먼저 바늘 먼저 집어넣고 실을 나중에 하시면 돼요. 여기는 두 개를 이렇게 같이 묶어 줄게요. 면실은 이렇게 면실이 좀 가늘어서 이렇게 되고요. 요거는 쓰기가 아주 좋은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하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